안녕하세요. 영화 만든 정하림입니다. 이번에는 소니 A7S II의 기능 중에서 이 피킹 레벨이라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킹 레벨은 이 카메라 메뉴를 누른 다음에 카메라 설정 두 번째에서 이렇게 네 번째로 가시면은 끄고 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고중저로 설정할 수 있는데 지금은 확실히 눈에 보이게 고로 설정해 놓고 색상도 빨간색, 노란색, 흰색 설정할 수 있는데 대부분 빨간색이 좀 쉽게 눈에 보여서 빨간색을 많이 설정을 해 놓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고 메뉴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화면에 피사체, 그러니까는 AF가 아니라 MF로 이렇게 초점 링을 돌려서 초점을 잡을 때 이게 그냥 눈으로 초점을 잡는 게 굉장히 헷갈린 경우가 있어요. 특히나 영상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AF를 사용하는 경우가 그렇게 크게 없어가지고 특히나 전문 영역으로 갈수록 추가 액세서리를 달아서 MF로 직접 손으로 돌려서 초점을 잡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초점이 잡았는지 굉장히 쉽게 눈으로 볼 수 있게끔 하는 게 바로 피킹 레벨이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초점을 돌려서 일부러 초점을 흐리게 하면은 이렇게 빨간색의 이 노이즈 같은 게 보이지가 않는데, 만일 초점을 다시 돌려서 피사체에 AF를 맞추게 되면은 이렇게 피사체 주변에 빨간색, 아까 설정한 빨간색의 노이즈가 피사체 주변에 끼면서 이 부분이 AF가 맞았다 하는 걸 굉장히 눈으로 쉽게 알 수 있게끔 보여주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기능은 수많은 스태프들이 모여서 장비나 액세서리가 확실히 설치되어 있고 AF를 담당하는 사람이니까 초점을 담는 담당자가 따로 있는 굉장히 범위가 큰 촬영 현장에서는 크게 쓰지 않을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소규모 팀, 그리고 혼자서 카메라를 들고 촬영할 때, 근데 그 상황에서 수동 초점을 잡아야 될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기 때문에 만일 그 상황에서 영상을 촬영하게 된다면 꼭 사용해 보라고 추천하고 싶은 기능이네요.